안녕하세요, 선자입니다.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예쁘고 저렴한 화분, 수입 화분 두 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먼저 요 앞에 보이시는 귀여운 꿀단지 같은 요 화분은요, 달맞이 이 번 십팔 종에 삼만 오천 원 화분입니다. 십팔 종에 삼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개당 가격이 이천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화분이고요. 다음은 요 까미 시리즈는 너무 유명한 화분이죠. 다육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요 화분 한 번도 안 써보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너무 인기가 많은 까미 시리즈 가운데 오늘은 분홍색, 색감이 분홍색으로 이렇게 군데군데 보이시죠? 그래서 까미 분홍이고요. 십이 종에 이만 칠천 원 화분입니다. 자, 그럼 요 화분들 자세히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까미 시리즈 화분 중에 까미 분홍 십이 종에 이만 칠천 원 화분이고요. 십이 종에 이만 칠천 원이니까 개당 얼마야? 헉? 삼천 원이 안 돼? 이게 삼천 원이 안 된다고? 아니, 제가 요거를 구매한 가격이 있거든요. 예전에 집 근처 농장에서 구매했던 가격이 있거든요. 어, 이거 잘못 적어졌나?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요 금액이 맞네요. 어, 이 화분이 이만 칠천 원이니까 나누기 십이. 헉, 개당 이천이백 원꼴이네요. 아, 이렇게 저렴하다고? 제가 이제 다육이를 키우기 시작하면서 그때는 제가 유튜브라는 것도 안 했을 때고 보지를 않았거든요. 이제 뭐 차 타고 가다 보면 화훼단지 같은 데 있잖아요. 쭉 지나가다 보면 화훼단지 같은 게 있으면 들어가서 거기서 다육이도 샀고 거기서 화분을 샀었거든요. 그런데 갔더니 요 화분이 너무 눈에 띄는 거예요. 그때 제가 구매했던 가격은 이 년 전에요. 요게 개당 삼천칠백 원이었어요. 정확히 기억해요. <laughs> 삼천오백 원도 아니고 사천 원도 아니고 정확히 삼천칠백 원이었거든요. 삼천칠백 원에 구매했던 거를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데 지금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개당 가격은 이천이백 원이에요. 무려 제가 구매했던 금액보다 천오백 원이 쌉니다. 대박. 와, 행복한 꽃그릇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랑 너무 차이가 나네요. 이래서 가격 비교를 하다 보면 유튜브를 통해서 화분이고 다육이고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저렴해요. 아, 놀랍다 놀라워. <laughs> 그럼 요 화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모양은 요렇게 한 가지고요. 또 요렇게 한 가지고 요렇게 한 가지입니다. 자, 총 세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요렇게 이렇게 똑같은 그림으로 보여드릴게요. 엉덩이가 좀 빵빠짐한 애가 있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수록 점점 좁아지는 형태의 이런 화분도 있고요. 가운데 허리 라인이 살짝 들어간 이런 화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개가 똑같은 모양입니다. 날개인 줄 알았더니 이게 이파리 같아요. 하늘색, 주황색 이렇게 왔고요. 그 다음에 꽃그림, 꽃그림이 하늘색, 주황색 이렇게 구성이 되어 가지고 화분 모양은 같고요. 그림은 이렇게 다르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게 한 세트, 요렇게 한 세트, 또 요렇게 한 세트 해서요. 이렇게 총 십이 종이 구성이 되었습니다. 요 화분은 물구멍 이렇게 생겼고요. 다리는 옆으로 살짝 길게 이렇게 무슨 항아리 다리처럼 들어가 있고요. 안쪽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디자인은 두 번째 디자인도 다리 모양은 같고요. 이렇게 안쪽 요 화분은 물구멍 이렇게 생겼고요. 마치 스툴 의자 다리처럼 이렇게 튼튼하게 네 개가 살짝 바깥으로 벌어진 형태로 달려 있고요. 안쪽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상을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살짝 연한 색이 있고 진한 색이 있고 이렇게 조금 색상 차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크게 벗어나는 색상은 아닌 것 같고요. 자, 요 화분의 사이즈 하나씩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틀에서 찍어낸 수입 화분이기 때문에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 화분들끼리는 사이즈가 똑같을 것 같습니다. 먼저 요 배가 빵 빠짐한 화분 사이즈부터 재볼게요. 자, 외경은 팔 점 팔, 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은 칠 점 오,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두 번째 화분, 이렇게 생긴 화분, 바깥쪽은 구 센티미터, 안쪽은 팔 센티미터, 높이는 팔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자, 마지막 요 화분, 바깥쪽은 구 점 오, 안쪽은 팔 점 오, 높이 팔 점 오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열두 개가 한 세트이고요. 어, 여기에 한 팔 센티미터 정도 가득 차는 그런 외두 창다육이를 심어줘도 너무 예쁘고요. 군생을 좀 얼굴 작은 군생들을 심어줘도 너무 예쁜 화분이랍니다. 요런 화분은 이제 세트로 구매하셔가지고 진열하실 때 요렇게 허리가 쏙 들어간 화분 옆에는 이제 배가 빵빠짐하게 나온 화분, 그 다음에는 허리가 들어간 화분, 요런 식으로 진열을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조금 단지형 스타일 화분도 이렇게 진열을 하시면 이렇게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해서 조금 더 공간을 이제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육이를 키우고 계시는 분들 중에 아마 이 까미 시리즈 화분 한 번도 안 써보신 분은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유치님들 영상을 돌아다니다 보면 요 까미 시리즈 화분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요 화분은 까미 분홍 십이 종에 이만 칠천 원 화분이었습니다. 다음 화분은 달맞이 이 번 십팔 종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 대충 계산해봐도 개당 가격이 뭐 천구백 원 <laughs> 정도 될 것 같은 화분이죠. 자, 요 화분 너무 귀엽게 생겼죠. 제가 또 이런 귀여운 화분들 보면 정신을 못 차립니다. 이렇게 화분은 살짝 낮은 느낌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유약이 반짝반짝하게 발려진 느낌입니다. 요 화분에 살짝 이렇게 깨진 것 같은 요런 것들은요, 겉으로 만져봤을 때는 전혀 걸리는 느낌이 없고요. 요 유약 안쪽에서 이렇게 살짝 깨진 것 같은 트임이 있는 거기 때문에요. 요런 현상은 고온의 가마에 들어있다가 이제 외부로 나오면서 온도 차이 때문에 발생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요거는 뭐 하자가 아닙니다. 모든 화분들이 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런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요 화분 어떻게 보면 살짝 빵모자 같이도 생겼어요. 봄이야, 이리 와봐. <laughs> 우리 봄이 한번 씌워보고 싶네. <laughs> 살짝 이렇게 비스듬하게 씌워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요 화분은 살짝 낮은 화분이고요. 위에는 이렇게 프릴이 잡혀 있습니다. 어, 어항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요런 화분에는 번듯한 외두 하나, 쬐끄만한 외두 있잖아요. 그런 거 창다육이 하나 딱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화분입니다. 저는 실제로 요런 작은 사이즈 화분들은 그렇게 활용을 합니다. 조금 굳혀서서 얼굴이 작아진 다육이나 아니면 군생이었는데 뭐 한쪽이 무너져 가지고 죽어서 하나만 남은 애들, 그런 애들은 요런 데다 심어줍니다. 잎꽂이로 한 이 년 정도 키워내다 보면 여기에 딱 예쁘게 들어가는 사이즈가 되거든요. 그런 애들 심으셔가지고 나란히 진열해 놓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요게 색상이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진열을 하시면 너무 예뻐 보이죠. 저는 이렇게 틀에서 찍어낸 것처럼 모양이 아예 똑같은 요런 화분들은요, 색상이 차라리 이렇게 여러 가지이면 오히려 진열해 놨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한 가지 색상이면 그거는 조금 지루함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요 화분은 무려 색상이 아홉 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매칭을 해보니까요, 두 개씩 해가지고 총 아홉 가지의 색상이 왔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요런 구름 모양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여기 들어가 있는 애들은 요 핑크색도 들어가 있고, 어, 요것도 들어가 있네요. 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조금 연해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있고요. 달맞이 화분의 특징은 이렇게 보면 살짝 자개 느낌이 나요. 우리 어렸을 때 할머니 집에 가면은 꼭 이렇게 자개 농장이 있잖아요. 그런 자개 농장에서 봤던 그런 모습입니다. 너무 예쁘죠? 진짜 자개를 붙여놓은 것 같은 그런 색감입니다. 이렇게 아홉 가지 색상이고요. 오, 이렇게 보여드리면 한눈에 보이시겠다.
짠! <laughs> 이렇게 보여드리면 대충 색깔이 어떤 색감이 있는지 보이시죠? 저 뒤에도 하나 있는데 손이 이거밖에 지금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회색. 자, 요 화분의 사이즈 한번 재어볼게요. 뭐 사이즈는 틀에서 찍어낸 화분이기 때문에 다 똑같을 것 같거든요. 대표로 하나만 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분 그냥 여기 들고 찍어야겠다. <laughs> 화분이 작아서 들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화분의 입구는 요 프릴 부분으로 잴게요. 칠 센티미터, 바깥쪽은 칠 센티미터고요. 안쪽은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런데 요 살짝 입구가 더 좁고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 저 안쪽으로 요 튀어나온 부분까지 흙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그렇게 화분 속이 좁은 건 아니랍니다. 보기와는 다르게 화분은 아주 넓고요. 높이는 오 센티미터. 그리고 요 화분 좀 배가 빵 빠짐해요. 요 화분의 볼륨을 좀 재어볼게요. 와, 팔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요 화분이 살짝 마블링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서 너무 예쁩니다. 와, 진짜 예뻐요. 요 색감, 요 색감 진짜 예뻐요. 요 살짝, 어, 대리석 느낌도 나고요. 여기다가는 달달 굳혀진 그런 젤리 다육이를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 아니면 손톱이 아주 뾰족한 그런 창다육이를 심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요 화분이 전체적으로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요런 데다가는 손톱이 뾰족뾰족한 그런 창다육이를 심어주면 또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다육이가 돋보일 것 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화분 사이즈는 제가 손이 좀 큰 편인데 이렇게 손에 쏙 들어오는 이런 귀염귀염한 사이즈입니다. 자, 이 화분은 달맞이 이 번 십팔 종에 삼만 오천 원 화분이었습니다. 행복한 꽃그릇에서 도착한 수입 화분 두 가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콩분 마니아들은 정말 정신 못 차리실 것 같은 이런 아주 귀여운 사이즈의 달맞이 이 번 십팔 종에 삼만 오천 원 화분하고요. 자, 요 화분은 까미 분홍 십이 종에 이만 칠천 원 화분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에서 도착한 화분 두 가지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도 예쁘고 저렴한 화분들 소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